나 나나님 안 가요. 저번에 내가 꽃을 좀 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어,
코코 일로 와봐, 코코 일로 와봐.
아, 도도디 어디 있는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어, 어.
이걸 반가요. 철개 필요하네.
뭐야.
오, 뭐야?
네, 뭐예요? 아, 잠깐만, 나, 아, 나 잠시만. 망했다. 나 다, 다 지났어. 뭐예요, 님?
그래서
뭐지, 이거?
뭐, 냉기방 아니에요? 데미지가 안, 책이라뇨?
책 주세요.
뭔 책이야? 니 스, 아, 아, 그거, 니 만들어야 돼, 님이.
착한 어린이가 될 수 있어요.
착한 어른이라고.
멋지죠? 이거 멋진, 멋진 거 알고 있어요?
잠시만요.
아, 오케이.
우리 재료는 좀 아껴야 돼요.
오케이.
우리 꼭 알아야 하는 거, 우리 염료 있잖아요. 색 필요, 색들을 하는 거, 색. 색들은 꼭 다 캐야 돼요, 우리. 어, 버리면 안 돼요. 우리 그거 다 필요해요. 그걸로 룬 그거 할 수 있으니까 그거 하고요. 돌도 버리지 마요. 돌, 만약에 돌 꽉 차면, 룬 만들, 룬, 룬, 룬.
아,
룬 만들면 돼.
책, 책,
책은 왜요?
이거 밑에 내려갈게요. 땅굴 사러.
아, 오케이, 오케이. 주, 죽으면 안 돼요.
책.
죽으면,
아까 그 책 왜요, 님?
죽으면,
여보세요? 아, 이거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지금 저희가 디코 소가도 진짜 안 좋아요. 지금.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저는 소리가 괜찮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어.
어, 더 끊기잖아?
아니면, 설정을 할 수가 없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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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예. 예. 아니요, 끊겨요.
아, 씨. 어, 웨이크 블룸 이건가?
끊긴대요.
어, 웨이크 블룸 이거네요. 어, 뭐지? 잠시만요. 택배 이상한가? 어, 님? 뭐지? 이게, 이, 아, 이게, 이게 웨이크 블룸이네요. <laughs> 뭐지? 어?
알아.
웨이크 블, 아, 이거 블룸이네. 아, 진짜 이거. 이거 일단 구해야겠다. 이거 저희 구하러 가야겠네요. 이 웨이크 블룸은 어디서 나오는 거지 모르겠네.
아, 나오겠지 뭐. 자, 다들 일단 간질하면서 레벨 좀 올리세요. 아, 근데, 근데 곡괭이는 일단 도수님이랑, 아, 일단 다들 곡괭이 다 챙겨놔요. 어, 곡괭이 필요해요, 우리. 곡괭이 챙겨가지고 레벨 없을 때 그, 그걸로 해요, 곡괭이로. 좋습니다. 일단 웨이크 볼룸이라는 걸 찾을게요, 꽃, 꽃이, 꽃 중에. 음, 죽으면 큰일 나니까. 다들 죽을 때, 우리 하기 전에 좌표 키고 해요. 죽으면 거기로 이동하게. 어허.
어, 어.
좋습니다. 일단 지금 이게 웨이크 볼, 이게 저기에, 다시 말한 것처럼 저게, 저걸 연결해야지 여러분들, 어, 저게 되는 거예요. 다들 오늘 그거 하시고, 그 당근도 심어놔요. 까-, 코마님. 여보세요? 코마님? 어, 이건가? 여보세요? 코마님.
세상에 마상에.
코마님.
제발.
아, 다들 들리, 들리는데 말 안 하는 거 아니죠?
예, 예, 예.
<laughs> 아, 좀 들었으면 좀 말해주세요. 뭐 안 들려도 뭐든 진짜. <laughs> 그, 님, 당근도 심어놔요, 당근도. 여보세요? 아, 나 진짜. 아, 김꽃 진짜 짜증나 죽겠네, 진짜. <laughs>
어?
몰라.
저도 끊기네요, 좀. 아. 방송에는, 방송에도 끊기나요, 여러분들?
채팅을 써도 이유. 전 듣기 평가인 줄.
예, 오늘 통화가 좀 안 되네요.
당근도 실,
어.
음,
어, 이건가?
일단
아니, 의사소통
움이네요. 이거 움이네요.
지금하고,
일단 캐놓시다. 어, 일단 가면서 책 캐놓자. 우리 오늘 다 자, 자지 말고 주위에 좀 발, 불 밝히면서 하세요. 아, 맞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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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디냐? 도수님! 도수님! 여보세요? 도수님?
아!
아, 잠시만요.
배고파서
오,
여보세요?
예.
예.
오.
도, 도, 도수님, 그거, 그, 니, 지금 동굴 안이에요, 완전히?
저 지금, 지금 잠깐 집 들렸다가, 맥주,
아, 그러면, 나올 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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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때, 그, 다이아곡갱이 챙겨가지고, 그, 흑요석 좀 캐놔요. 지옥 가게.
아, 지금, 지금 이미, 이거 Y인가? Y 십, 십일? 십일인데?
아, 그래요? 아, 진짜. 그, 만약 다이아 구하면, 그, 그, 그걸로 곡괭이 만들어가지고, 한 오십이에 열, 열, 열다섯 개 만들어요.
코코니,
아, 아니다, 아니다.
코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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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다.
아, 있으면 한, 있으면 한.
아, 아, 그래서 어차피 우리 주위 용암 있잖아.
코, 코, 코코님,
아, 그러고 보니까.
예.
깃털 구했어요.
기다려봐요. 지금 싸우는 중이에요.
깃털 구했는데 던, 던져요?
왜, 왜, 왜 싸우고 있어, 잠시만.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누님.
깃털 던졌어요.
아니요.
누님.
네?
응.
누님 마법을 가져가셨잖아요.
맨손으로 싸움했어. 나 맨손으로 이겼다고.
아, 저분 만화가 어째, 네, 만화 주세요. 만화 없잖아, 저분. 좋습니다. 어.
아니, 잠깐만, 어, 자, 어차피 올라가야 돼요. 저 어차피 올라가야 돼요.
아, 또, 다곡 가져, 다, 아, 다곡, 다이아 가져가지 마요.
제곡갱이 내구성이 없어.
어, 다이아 가지 마. 가, 가져가지 마.
오케이, 오케이.
저 어차피 내가, 내가 캘게요. 어, 내가 캐는 게 나아.
저 죽어요!
집 들어가. <laughs> 아, 죽었어.
아니, 야, 죽으면 안 돼.
와, 신. 어, 나, 나, 잠, 잠시만.
인민 세이브 아니라고.
아예, 걱정 마요, 걱정 마. 어, 집, 집 근처에서 괜찮아요.
잠깐만.
어.
누나, 누나, 빨리 마법을 사세요. 빨리 마법 가자.
아, 진짜 개망했네. 이, 개,
거미가 마법 먹으면 개세진다고.
아, 잠깐만요.
아?
크리퍼 무엇?
아닌데, 저. 아니, 어, 아, 아, 안 된다니까.
있는데.
우리 지금, 그 문손이라는 간물 필요해요. 그래서 자면 안 돼, 우리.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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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집에 있어도 돼.
아직 만월, 아직 만월도 아닌데.
아니, 자공기지라고.
집에 있어요, 집에, 집에.
그냥 집이, 집에 있는 다음에 그 강물, 아니, 그, 거기에 뭐, 철 있잖아요.
아직 만월도 아닌데.
그 철로 막, 거 만들어요, 그걸.
아, 이번엔 마녀인데.
아, 근데 어차피 집 근처잖아요. 어.
아, 멀리 왔는데. <laughs>
뭐, 왜 또 갑자기 멀리 와, 씨.
가죽 찾으러.
아, 가족 그 안에, 있- 아, 안에 있던데?
어, 없어서 찾으러 왔는데. 아, 좀비다.
아, 그, 그 집에는 없어요, 가족.
네, 마이크 꼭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족, 가족 집에 없고. 그 블러드문님,
집이 없다잖아요.
미친.
블러드문님 상자에 있음. 블러드문님 상자.
어.
또, 또 죽었는데요?
아, 심각한데. 아, 내가 차갑바 줬는데 그걸, 그걸 줬다고? <laughs> 아니, 저 건물 만들어. 왜 건물 만들 생각이 없어, 왜.
거울 만들고 싶다고요. 지금 집안에 좀비 들어왔다고요.
어, 코, 코코,
나한테 왜 그래요?
전쟁 아니에요.
코, 코, 코코 누나는,
주말이라고요.
<laughs>
코코 누나는 원래, 그, 뭐야, 잘, 싸움을 못, 싸, 싸움을 잘 못해요.
아, 어, 꽃이다. 어, 세라블라스입니다.
무슨 꽃이에요?
세라블라스.
아, 웨이크 블룸이란 거,
좀비 여,
이거 이지 아니죠. 이거 하드죠. 하드라고 해줘요.
쉬움인데요?
나 죽는다.
<laughs> 아, 아, 또 우리 한번, 한번 평온할게요. 아, 진짜 심각하네, 진짜. 빨리 검 만들어, 씨. <laughs> 다 다시 시음할게요.
평화했어요?
아, 평화했어요. 이제 다시 이제 시음했어요.
아, 그래봤자 바로 옆에 뜨는디? <laughs>
아!
여기 엔더 이슈.
아, 진짜 심각하네. 아, 그럼 몇 분만 시- 해줄게요. 아, 진짜, 진짜. 님들 파워 아니야. 으, 진짜, 씨. 그걸 줘, 왜, 진짜.
저, 전, 전 아직 마법도 없답니다.
마법이었으면 건물을 좀 때려요. 님들 검 있잖아요.
마법이요.
검 없슈.
아, 왜 없어? <laughs> 아니, 철 있잖아요. 왜 거기 철 있으면서.
만들어요, 만들어, 만들어.
어, 철을 만들어.
아, 안 만들었슈.
아, 미친, 다, 다.
네.
웨이크 블룸이라는 게 어디서 하는 거야, 이게? 나 저, 우리 저번에 웨이크 블룸 찾은 것 같은데, 정글나무인가?
어, 우리 바로 앞이 정글인데요?
예, 거기서 한번 거기 찾은, 찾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찾아볼게요, 여기.
알았어요.
어, 다들 오늘 라, 마법 레벨 많이 올리세요.
어떻게 올려요?
그 마법 써가지고 올리는 거죠.
마법 없는데요?
그러니까 마법 만들어요, 그걸.
어떻게 만들어요?
<laughs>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제가, 제가 와, 와가지고, 이거 도와드릴게요. 일단, 그럼 곡괭이로, 일- 아, 아니다. 내가, 제가, 내가 집을 가야겠다. 아이고. 자, 이제 시음할게요.
내가, 내가 코코님 마법을 만들어드리기 위해 낚시를, 아! 했다. 오, 화약, 아! 필요하대요. 아, 화약이래. 점토. 아!
왜 이렇게 악, 악거려. <laughs>
아!
아, 아, 까비.
아! 피 두 칸 반 나왔다. 아, 됐다.
어, 야, 야, 잠깐 위험하다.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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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 죽, 죽다 살았잖아요.
아, 씨, 뭐야, 디그마 뭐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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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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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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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laughs> 씨. 아, 죄송합니다.
오, 잠깐만요. 어! 좀비가 마법 먹었나봐요.
뽀! <laughs>
좀비가 마법 먹었나봐요. 좀비한테서 막, 이쿠 해요. 뽕!
아, 설마 디금을 날래요, 설마?
아, 뭐, 파장 같은 거 풍 하고 날리던데.
어, 잠시만, 죽여, 빨리. <laughs> 야, 미친놈들아.
예?
야, 만들, 막 하나는 만, 아, 내가 일단, 점토, 내가, 내가 점토, 점토 좀 구하고 올게요.
검이 없슈. 검, 검 찾았어요. 어, 점토 넣었는디.
아, 좋습니다.
코코님은 싸움을 못한나.
까마귀님! 어딨어요? 여기 철검 있어요!
예, 저 철검 꺼내서 지금 잡고 있는데.
그럼 내가 하나 더 먹지 뭐.
이, 이거를 죽었다고요?
걱정 마, 지금 시작하고 있어. 어.
컨트롤이 너무 안 좋은디?
렉이 걸려서 그래요. 렉이 걸린다고요.
아, 그렇다 치죠.
와, 근데 진짜 이게 진짜 좋다. 어, 너 대체 어디서 구하는 거야, 이거? 정글인가?
그거요? 아, 아, 너무 아파요. 집에 가서 들어가서 쉴게요.
까마귀 그 미니맵 그, 모두 깔려있죠?
안 깔려있슈.
아, 아, 안 깔려있어요? 도수님 깔려있나?
미니맵 없는데.
음.
그러면 님이, 볼룸, 볼룸.
메이크 블룸이요?
볼룸 아니라 볼룸.
그러니까 왜 블룸 아니에요?
그 잘 봐야 돼요. 볼룸이야, 볼룸. 달라. 이름이 한, 아니, 한 글자가 달라요.
볼룸? 분명 B L O O M인데 볼룸이에요?
그 설마 꽃이 무슨 색이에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Creeper, creeper, creeper. 마법 썼는데?
어, 어. Creeper 중에 막 파란색 creeper면 괜찮아. 걔 mana 빨아먹는 creeper예요.
아, 진짜요?
네, 파란색, 파란색이면 그 mana 빨아, 빨아먹는 creeper야.
어, 빨간색이던데?
어? 빨간색이라고?
빨간색이던데?
어? 잠시만. <laughs> 티티티티티티. 걔는 뭐지?
어? 죽었어요. 아, 잡았는데? 어! 일반 creeper. 어, 됐다. 잡았는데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 다행이다.
아, 아우, 씨, 아우, 씨.
<laughs> 집 가는데 무슨 개, <laughs> 이상한 짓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여러분, 호수에 막, 아, 살려줘요. 오, 너 왜 인챈트 된 활을 들고 있어?
왔어요.
나 줄, 없네.
왔어요. 어, 뭐야, 씨. <laughs> 아이씨, 이거 호수 괜히 만들었어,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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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집안에 creeper!
어, 아!
아!
설마 집 터쳤거나 그러면 죽여버릴 거야.
문이, 문이 터졌어, 문이, 아니, 문이 터졌어, 문이 터졌어.
집 터, 터졌슈.
아, 문이 터졌어, 근데. 문쪽이, 문쪽이
터졌슈.
아, 다행.
터졌어, 괜찮아.
중요한 게 집안에서 creeper 나오는 거 무엇?
도수님?
잠깐만. 나 올라간다. 올라간다.
도수님?
죽여버린다.
<laughs> 아, 아,
집안에서 creeper 떴는데? <laughs>
나 거기 집안에다가 곳곳에다가 횃불 뿌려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기, 집에서 creeper가 방, 방문, 방문 인사하던데? <laughs> 나, 나랑 블러드님 쫄았어. 어.
빡치네.
좋습니다. 어, 일단은,
아, 됐어. 이제
어.
다시 지으러 간다.
나 안 먹을래.
아, 나. 아, 그래. 이거, 이거 참, 그, 까, 그, 여기
집 얼마?
뭔데 뭐 마시라고?
템 좀 버릴 테니까 누가 이쪽 여기 템, 템 가, 먹으세요.
어.
템 먹어가지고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어.
자, 집, 집 얼마나 터졌어요?
어? 템이 안 먹어.
얼마나 터졌어요, 얼마나?
아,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어.
입구.
입, 입구만 터졌어. 입구 그 계단 쪽인가? 어. 거기, 거기 터졌어. 자, 일단 저는 저기 한번 가볼게요. 어.
딱 문, 문 앞까지 다 터졌어요.
아, 그, 그 물 새요, 안 새요?
그 웨이크 볼륨이 꼭 필요하거든요.
물
새, 새요.
에?
새요, 안 새?
새, 새, 새는데 그렇게 심하게 새진 않아.
집으로?
그, 이,
바꿔줘서 되는 거.
아, 니가 오면 알아. 니가 오면 알아. 그렇게 시- 심하진 않아.
아, 어, 보임.
아, 몰라.
어, 미친!
아,
어우씨, 깜짝아.
많이 들어온 것 같아.
여기
아, 웨이크 볼륨, 볼륨이, 그, 거기서 난 것 같아요. 아, 맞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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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터졌구나.
잠깐만.
예? 어, 신기.
니니니님.
눈으로 알고 있는데.
룸, 그니까, 볼, 볼, 볼. 볼룸.
야,
잠시만요.
어, 경험치가 안, 나무 집에
그거,
나무 많아.
어? 지금, 어, 어,
해당 마법이 만약 투사체면 투사체를 맞춰야지 레벨 올라가요.
내가 가지고.
있던데? 여기.
아, 이거, 이거 괜히 이거 물 한 것 같아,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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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님님님, 그, 님이, 님이 찾은 꽃 줘봐요.
<laughs>
꽃 같은 거.
웨이크블루, 뭐 만드는 데 쓰는 거예요?
불, 불문님!
네? 왜요?
했다, 이게 바다나 호수.
이거, 이거 들고선요, 한번 넣어봐봐요.
와.
왜요?
응? 점포, 점토 아닌데요?
응?
유?
뭐가요?
근데 전,
점토 보여요? 오른, 오른한 것 같은데. 잠깐만요. 제가 주황색 룬 줄게요. 아, 제가 디그마바 드릴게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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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마님.
말을. 저 파유! 면봉, 면,
어, 뭐야. 에, 뭐, 님, 님, 뭐, 뭐, 뭐.
괜찮아요.
아.
그, 꽃, 꽃 줘봐요.
예?
꽃, 꽃 줘봐요.
뭐야, 코코 게임 나갔어.
꽃, 꽃 봅시다. 꽃, 꽃.
뭔 것이요?
아까 님 꽃 찾았다면서.
뭔 것이요?
왜 이렇게 볼륨이, 어딨어요?
너 주. 에? 뭔 소리예요?
어딨어? 그니까 님 무슨 막, 그니까, 그게 어딨냐고.
<laughs> 그거 찾았다고
줘봐요.
아니시유? 하고요.
어딨어, 어딨어. 아, 어딨냐고.
상자에 있다고요.
어, 어.
아, 왜 죽여요?
아, 미안해요. <laughs> 한 방에 뒤질 줄 몰랐어요. <laughs> 어디, 어디 있는 거야?
아무래도 지금 불모님하고 우리의 일상적인 소통이 굉장히 어려운.
아니, 지금 우리가 디코 끊겨서 그런 거잖아, 인간들아.
에, 안, 소통이 안 돼요.
<laughs> 선생님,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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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니, 니 말한 거 이거예요? 아, 까망님.
<laughs> 안 끊기는데 블러드님만 끊겨요.
아, 그래? 나, 나, 그니까, 나, 나, 아, 나만 끊겨가지고, 니- 나는 진짜 소통이 안 되잖아, 지금. 어디 있는 거야? 까망이님. 까망이님?
안다.
아.
까망이님. 까망이님.
어, 진짜? 뭐지? 나 왜 나간 거 같지?
예.
일로 와봐요.
예? 아, 어디로요?
일로 와봐요.
집이요? 집이요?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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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이거예요?
쇼유.
나 복구 완료.
이거예요?
오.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Make Bloom이란 거.
손, 왜 그 불, 불, 네, 그게 뭐예요?
왜, 이, 이게 Make Bloom인데, 이건?
불, 그러니까 제가 하는 건, 제가 할 때는 불.